2분 정리. 영광의 신비 4단. 마리아 승천을 묵상합시다. 오늘은 영광의 신비 4단. 마리아 승천을 묵상합니다. 지상에서 온전히 하느님께 순종하신 그 삶은 결국 하늘의 영광으로 이어졌습니다. 마리아는 평생 예, 그렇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고 응답하며 하느님의 뜻 안에서 흔들림 없이 걸어갔습니다. 그 겸손과 사랑이 승천의 시작이었습니다. 성경과 사도들의 증언 전통은 말합니다. 마리아는 죽음을 넘어 하느님의 손에 이끌려 영혼과 육신 모두 하늘로 들어 올려졌다고. 하늘은 마리아를 기쁨으로 맞이합니다. 하느님의 어머니, 믿음의 본보기, 세상의 예라고 말한 가장 순수한 영혼이 돌아온 것입니다. 마리아의 승천은 우리에게 약속합니다. 하느님 안에서 살아가는 삶은 결코 헛되지 않다. 우리의 고통도 인내도 사랑도 하느님께 기억됩니다. 마리아처럼 믿음으로 살게 하소서. 언젠가 우리도 하느님 품에서 영광을 누리게 하소서. 구독과 좋아요로 마리아의 승천 함께해요.